자, 발바토스 루푸스 액션 포즈를 취해보겠습니다. 아, 박스 아트로 사용됐던 요 포즈를 간단하게 한번 취해볼까 하는데요. 예, 손이 좀 어색할 수 있습니다. 예, 주먹손 자체가 되게 되게 어색한 거 아시잖아요, 다들. 그죠? 그래가지고 조금 어색할 수 있지만 깔끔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죠. 팔을 불끈! 자, 오른쪽을 살짝 보면서 다리 살짝 벌리고 스커트 뒤로 좀 제쳐주고 그리고 팔을 쭉 뻗고 요거냐? 자, 이렇게 해서 살짝 어깨가 조금 더 들렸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돼서 조금 아쉽습니다. 거의 요 정도인 것 같아요. 각도는 조금 더 정면으로 딱 요런 느낌이거든요, 지금. 이렇게 완성했습니다.
일어나요 나의 그대여, 홀릭 구독해봐요. 누구보다 더 잘하고 있잖아. 홀릭 항상 너와 함께한다는 걸.